원죄 없이 잉태되신 복되신 동정 마리아 대축일을 맞아 레오 십사 세 교황이 로마 스페인 광장을 방문해 인류를 위해 특별한 기도를 바쳤습니다. 행사에는 교황청 관계자와 로마 시장, 그리고 삼만여 명의 신자와 순례객들이 함께했습니다. 행사가 끝난 후 교황은 교황청의 공식 연감, 아누아리움 폰티피키움의 완전한 디지털 버전 공개에 참석해 첫 로그인과 시연을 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십이월 팔일 원죄 없이 잉태되신 복되신 동정 마리아 대축일을 공식 기념하며 역사적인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미국 대통령이 이 가톨릭 축일을 정식으로 인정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지난 팔월 이십칠일 미니애폴리스 어순시온 가톨릭 처치에서 학교 미사 중 발생한 총격 사건으로 두 명의 어린이가 목숨을 잃고 수십 명이 다친 이후 삼 개월 만에 성당이 다시 예배 공간으로 봉헌되었습니다.
미국 보스턴 인근의 가톨릭 본당에서 반이민 단속 메시지가 포함된 구유장식이 등장해 본당과 대교구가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예술을 다룬 작품들 가운데 가장 인간적이고도 낯선 시선을 보여주는 영화 목수의 아들, 더 카펜터즈 선을 소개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남가주 성바실 한인성당, 성아그네스 한인천주교회, 성요셉 한인천주교회, 성삼 한인천주교회, 대한장의사 제공입니다. 원죄 없이 잉태되신 복되신 동정 마리아 대축일을 맞아 레오 십사 세 교황이 로마 스페인 광장을 방문해 인류를 위해 특별한 기도를 바쳤습니다. 행사에는 교황청 관계자와 로마 시장, 그리고 삼만여 명의 신자와 순례객들이 함께했습니다. 원죄 없이 잉태되신 복되신 동정 마리아 교리가 선포된 지 백여 년 후인 지난 세기 비오 십이 세 교황이 시작한 전통, 바로 스페인 광장의 성모상에 꽃을 바치는 의식이 올해도 이어졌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에는 성 요한 이십삼 세 교황이 흰 장미 바구니를 봉헌하기도 했습니다. 이 전통을 잇는 레오 십사 세 교황은 성모상 아래에 꽃다발을 헌화하며 기도를 바쳤습니다. 교황이 광장에 도착하자 합창단은 새벽보다 더 아름다운 이여라는 마리아 찬가를 노래했고 로마 교구 대리 레이나 추기경과 로마 시장 구알티에리가 교황을 맞이했습니다. 교황은 십이 미터 높이의 원죄 없이 잉태되신 복되신 동정 마리아 기둥 아래 꽃을 바치며 다음과 같이 기도했습니다. 은총이 가득하신 성모님, 당신의 숨결은 로마를 영원한 빛으로 물들이고 당신의 향기는 이 도시의 길을 채웁니다.
이어 교황은 전 세계에서 모여든 순례객들을 언급하며 현대 인류가 겪는 시험과 고통 가운데서도 희망을 잃지 않도록 성모의 보호를 청했습니다. 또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당신 아드님이 인류 안에 심으신 씨앗이 자라나게 하소서. 희년의 희망이 로마와 온 세상에서 새롭게 피어나게 하소서. 화해와 비폭력을 배우는 집과 공동체의 문이 열리게 하소서. 교황은 성모님, 이 도시와 이 인류를 지켜주소서. 그들을 예수님께 이끌어 주소서라고 기도하며 말씀을 맺었습니다. 교황은 교회가 시대 변화에 주눅 들지 말고 고통받는 이들과 가난한 이들의 희망을 품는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세례받은 모든 신자가 세상 속에서 성스러운 변화를 일으키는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가 되도록 성모의 전구를 청했습니다. 행사 후 교황은 광장에 모인 약 삼만 명의 신자들 가운데 아이들, 노인, 병자들을 직접 만나 인사를 나누며 방문을 마쳤습니다. 로마 스페인 광장에서 행사를 마친 교황은 교황청의 공식 연감 아누아리움 폰티피키움의 디지털 버전 공개에 참석했습니다. 연감은 십이월 팔일부터 웹과 모바일 앱으로 누구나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번 디지털 전환은 교황청 국무원과 홍보부가 공동으로 개발했으며 레오 십사 세 교황이 직접 첫 로그인 시연을 했습니다. 새 플랫폼에는 로마 교황청 부서, 전 세계 교구, 수도회, 교황청 대사관 등 핵심 정보가 담겨 있으며 종이 연감의 한계를 넘어 실시간에 가까운 업데이트가 가능해졌습니다. 교황청 부서, 사도대사관, 주교회의, 연구기관, 언론 등이 최신 데이터를 빠르게 확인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사용자는 이름, 교구, 직책, 국가 등으로 검색할 수 있으며 국무원은 기획과 사용자 경험을, 홍보부 기술국은 인프라 구축을 담당했습니다. 앞으로 역사 자료 통합과 기능 확장도 예정되어 있으며 이용은 웹이나 앱 등록 후 가능하고 두 가지 유료 구독 플랜으로 제공됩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십이월 팔일 원죄 없이 잉태 대신 복되신 동정 마리아 대축일을 공식 기념하며 역사적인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미국 대통령이 이 가톨릭 축일을 정식으로 인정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마리아의 믿음, 겸손, 사랑을 기립니다라는 제목으로 트럼프 대통령은 성명에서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는 성경에서 가장 위대한 인물 중 한 분이라며 성모 마리아가 인류 구원 역사에서 차지하는 핵심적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이어 미국 역사의 여러 순간에서 성모 마리아가 특별한 역할을 해왔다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성명은 마리아가 가브리엘 천사의 수태고지를 받아들인 장면인 루카복음 일 장 삼십팔 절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를 인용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 순간이 인류 역사를 바꾼 가장 중요한 결단 중 하나라고 말했습니다. 성명은 미국 역사 속 마리아의 영향력도 소개합니다. 존 캐롤 주교가 미국을 성모님께 봉헌한 사건, 세인트 루이 전투 승리 후 감사미사, 엘리자베스 앤 세턴, 프란치스카 카브리니 성인, 풀턴 신 같은 미국 성인들의 성모 신심, 미국 곳곳에 있는 성모대학교, 병원, 성당 명칭들을 언급했습니다. 또한 십이월 십이일 과달루페 성모 축일에 대한 언급과 특히 미국 독립 이백오십 주년을 앞두고 평화, 희망, 사랑을 위해 성모 마리아께 감사드린다고 강조했습니다. 성명은 베네딕토 십오 세 교황이 제일 차 세계대전 중 평화의 모후상을 봉헌했던 사례를 언급하며 오늘날 세계가 다시 마리아의 전구를 통해 평화를 찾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가톨릭 대학의 정치학자 채드 팩놀드는 대통령이 그리스도교 축일과 성인들을 공적으로 기념하는 것은 국가를 신앙의 방향으로 바로 세우는 데 도움이 된다고 평가했습니다. 댈러스 대학의 역사학자 수전 헨슨 교수는 대통령의 메시지는 충격적일 만큼 역사적인 사건이라며 미국 대통령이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와 성육신의 중심성을 공적으로 언급한 것은 전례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프랜시스칸 대학의 케일럽 헨리 교수는 이번 메시지가 트럼프 대통령의 아메리카가 기도합니다 캠페인의 연장선이라고 분석하며 미국 역사 속의 신앙 전통을 국민과 다시 연결시키려는 시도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탄생이 아니라 잉태가 성육신의 순간이라고 신학적 오류도 지적이 있었습니다. 성명 말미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아기 예수가 탄생한 순간 하느님이 사람이 되었다고 언급했지만 도미니코의 신부 아퀴나스 길보 신부는 이를 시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신학적으로는 정확하지 않다고 평했습니다. 예수는 탄생 순간이 아니라 마리아의 잉태 순간 이미 주님이셨습다고 설명했습니다.
지난 팔월 이십칠일 미니애폴리스 어순시온 가톨릭 처치에서 학교 미사 중 발생한 총격으로 두 어린이가 숨지고 수십 명이 다친 지 삼 개월 만에 성당이 다시 예배 공간으로 봉헌되었습니다. 십이월 육일 혹한 속에서 헵다 대주교와 두 보좌주교가 성당 앞에서 보속 예식을 시작하며 희생된 여덟 살의 플래처 머컬, 열 살의 하퍼 모이스키를 추모했습니다. 언론의 성당 내부 출입은 허용되지 않았습니다. 안에는 촛불 없음, 장식 없음, 제대보 없음, 꽃 없음으로 모든 것이 죄와 상처 앞에서의 침묵과 참회를 상징하도록 최소한으로 유지되었습니다. 헵다 대주교는 죽음이 마지막 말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마지막 말씀을 하신다며 비극 속에서도 부활의 희망을 강조했습니다.
성모님의 신앙과 응답을 본받아 이 성전이 다시 하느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장소가 되기를 기도했습니다. 성인 호칭 기도 속에 주교단과 사제단이 보라색 제의를 입고 입장했고, 대주교는 성당을 처음 봉헌할 때 사용된 성수를 축복하며 제대와 성소, 벽, 신자들에게 뿌려 악의 상처를 치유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강론에서 대주교는 천구백육십삼 년 성유로 제대와 벽을 도유했던 첫 봉헌을 상기시키며 이곳은 하느님의 집이자 하늘의 문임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성전의 본질은 건물 자체가 아니라 그 안에서 세상을 새롭게 할 살아있는 돌, 즉 신자들이라고 밝혔습니다. 헵다 대주교는 총격 사건으로 흔들린 공동체의 고통을 언급하며 악보다 더 큰 하느님의 은총을 선포했고 대림 시기에 그리스도의 위로가 모든 가족과 신자들에게 임하기를 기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이 보속 예식이 교회의 참된 쇄신이 되기를 바란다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히 찬미받으소서라고 마무리했습니다.
미국 보스턴 인근의 가톨릭 본당에서 반이민 단속 메시지가 포함된 구유장식이 등장해 본당과 대교구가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논란이 된 곳은 보스턴 남서쪽 데드햄의 세인트 수산나 성당입니다. 본당은 십일월 이십구일 성당 밖에 ICE was here, 이민세관 단속국이 다녀갔다는 대형 표지판, 그리고 구유 속 예수, 마리아, 요셉이 성당 안에 피신해 있다는 안내문, 아이씨이 출현을 신고하는 전화번호 등을 포함한 정치적 메시지의 구유 장식을 설치했습니다. 십이월 일일 보스턴 대교구 리처드 헤닝 대주교는 해당 장식이 부적절하며 제거되어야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교구 대변인 테런스 도닐런은 신자들은 교회에 올 때 기도와 전례를 기대할 권리가 있습니다. 정치적 메시지를 마주할 이유가 없습니다. 구유는 오직 신앙과 경건을 키우는 용도로 사용되어야 한다는 교회의 규범을 어긴 것이며 본당은 이러한 변화에 대해 대교구의 허가도 받지 않았습니다라고 이메일 성명을 통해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본당 사제 스티븐 조소마 신부는 십이월 구일 저녁 기자회견에서 우리는 대주교와 대화를 통해 명확한 이해에 도달하기 전까지 철거 여부를 결정하지 않을 것입니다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그는 우리의 메시지에 동의하지 않는다고 해서 구유 장식이 신성모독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분열은 사회적 상황에서 비롯된 것이지 구유 장식 때문이 아닙니다라며 대교구의 주장에 반박했습니다. 조소마 신부는 이번 장식이 미국 주교회의가 십일월 십이일 발표한 이민단속 우려 특별 메시지와 일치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조소마 신부는 과거 여러 해 동안 총기 폭력, 이민자 수용소, 기후변화 등을 주제로 한 정치적 메시지의 구유 장식이 있었지만 당시 대주교였던 오말리 추기경은 이를 문제 삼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새로 부임한 헤닝 대주교의 강경한 반응은 본당 측의 놀라운 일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가톨릭대학교의 교회법 교수 데이비드 롱은 대주교의 지시가 정당한 권한 행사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대주교는 신자들에게 혼란을 예방할 의무가 있고 구유를 정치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성물을 전례외 목적으로 사용하지 말라는 교회법에 위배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한 본당 사제가 본당 평의회의 결정을 넘기는 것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평의회는 자문기구일 뿐 권한이 없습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대주교는 조소마 신부에게 교회법 천삼백삼십구 조 일 항 잠재적 교회법 위반 가능성을 경고한 바 있으며 사제가 계속 따르지 않을 경우 추가적인 교회법적 조치도 가능하다고 전문가들은 보고 있습니다. 현재 성당 앞 구유 장식은 그대로 유지되고 있으며 본당과 대교구는 정식 대화를 기다리는 상황입니다. 향후 이 갈등이 보스턴 대교구 전체의 사목 방향, 그리고 교회 내 정치적 메시지 사용에 대한 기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영화 목수의 아들, 더 카펜터즈 선은 예술을 다룬 작품들 가운데 가장 인간적이고도 낯선 시선을 보여줍니다. 한 소년이 풀벌레를 손바닥에 올려놓고 바라보다가 갑자기 그것을 눌러 죽이고 다시 되살립니다. 기적은 찬란한 순간이 아니라 자신 안의 힘을 처음 마주한 아이의 두려움으로 다가옵니다. 로트피 네이선 감독은 이 영화를 심리적 호러로 포장하지만 실제로는 사랑과 파괴의 가능성이 아이 안에서 처음 충돌하는 순간이라는 더 깊은 공포를 말합니다. 외경인 도마 영화복음에서 영감을 받은 그는 어린 예수도 언젠가는 자신의 힘과 자율성을 깨닫는 첫 순간이 있었을 것이라는 질문에서 출발했습니다. 이집트로 피신한 성가정의 망명 생활을 배경으로 한 영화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미래를 향해 조용히 나아갑니다. 반항과 연민이 뒤섞인 사춘기 소년 예수는 노아 주프의 절제된 연기로 그려지며 기적 또한 초월의 장면이 아니라 변화하는 자신을 두려워하는 한 소년의 흔들림처럼 표현됩니다. 작은 사막 마을, 흙과 나무로 지어진 닫힌 공간들은 영화의 긴장을 더욱 키웁니다. 니컬러스 케이지가 연기한 요셉은 아들을 지키려 애쓰지만 결국 보호의 한계를 받아들이는 조용한 수용의 과정으로 나아갑니다. 에프케이에이 트윅스가 연기한 마리아는 침묵과 존재감만으로 강인함을 드러냅니다. 화면은 콥틱 성화 같은 색조로 채워져 감독이 어린 시절 경험한 신앙 전통의 흔적을 담습니다. 네이선 감독에게 성인은 고통 속에서도 버티는 젊은이들입니다.
이 영화에서도 성가정의 사랑은 깊지만 그 사랑이 고통을 막아주지는 못합니다. 성장은 결국 하느님, 부모, 그리고 무고함으로부터의 이별이기 때문입니다. 영화는 조용한 경외감 속에서 끝납니다. 관객은 이 소년의 운명을 이미 알고 있기에 그 침묵이 더욱 아프게 다가옵니다. 목수의 아들이 남기는 여운은 하나입니다. 세상은 두려움과 아름다움이 공존하는 곳이며 우리는 그 경계 위에 서 있는 존재라는 사실. 그리고 그 길 위에서 각자 맡은 역할을 살아내려는 사람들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